오늘은 겨울 옷들, 안 입는 옷들, 그리고 드라이해야 될 옷들을 다 정리해서 보관하려고 합니다. 지금 난장판이에요. 붙박이장 한켠에 차지하고 있던 겨울 스노우보드 짐을 음, 다른 곳에 보관하려 합니다. 일단 저는 짐을 정리할 때 뭐든지 막 다 꺼내서 다 하나하나 정리하는 편은 아니고요. 여기에 사실 보드 짐이 꽉 차 있었는데 그 짐을 음, 아까 저렇게 비워두고 또 비운 곳을 이렇게 겨울옷들로 채워가면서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저쪽에 있던 겨울옷들, 안 입는 것들 다 갖다 놨어요. 이렇게 보면 에이, 보면 이런 트렌치 코트 같은 것들도 꼭 걸어놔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저는 카라랑 깃이 구겨지지 않게끔 정리해서 어, 안 입을 때는 접어서 안 쓰는 옷장에다 이렇게 보관해둡니다. 드라이할 옷은 드라이할 옷대로, 그리고 음, 버릴 옷들 따로 놔두고 또 겨울 니트도 따로 정리해뒀어요. 겨울 니트는 음, 좋은 거는 그냥 드라이하고 안 좋은 거는 그냥 물빨래해서 관리해요. 제가 그렇게 막 옷 관리를 잘하는 편은 아니어서 아끼는 것만. 드디어 옷 정리를 마쳤습니다. 겨울옷은 다 정리하고 음, 봄옷, 여름옷들로 모두 깔끔하게 꺼내놨어요. 일단 겨울옷 정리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음, 패딩이랑 겨울에 입던 옷들을 다 드라이를 해서 안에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뒀어요.
이곳은 이제 여름 블라우스들이나 어, 제 골프 운동복들 이렇게 다 정리해서 넣어뒀어요. 아래 서랍을 놓다 보니까 바지를 저렇게 삼 단으로 개우지 않으면 음, 그 이렇게 밑에 끌려서 삼 단으로 개워놓고 니트는 이렇게 그냥 편하게 걸어놓을 수 있도록 걸어뒀습니다. 이 옷걸이가 생각보다 여기가 미끄러지지가 않게 돼 있어서 니트 같은 걸 걸었을 때도 편하고 바지 걸었을 때도 편한 것 같아요. 아, 이쪽에는 어, 한 번 입고 우리가 모든 옷을 다 빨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한 번 입은 옷들 한 번 정도 더 입어도 괜찮을 만한 티셔츠나 뭐 바지 같은 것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음, 최대한 뭐 두 번 이상 입지 않게끔 그렇게 하려고 공간을 내비뒀습니다. 이쪽 칸은 이제 자켓 종류나 아니면 롱 원피스들을 넣는 칸인데요. 음, 길이가 긴 원피스들 색깔별로 차곡차곡 정리했어요. 이쪽에는 이제 골프 시-, 그 보스턴백 넣, 넣어뒀고 안 입는, 음, 겨울 액세서리나 니트 같은 거는 저기에도 보관을 했어요. 오른쪽에는 큰 배당이 들어있답니다. 어, 웬만하면 이렇게 사이가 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 옷을 이렇게 넘겨볼 때도 음, 편하잖아요. 그래서 좀 옷걸이 사이 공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싶은데 옷을 좀 줄여야 될까 봐요. 너무 숨 막혀요. 거의 넘겨, 넘길 정도의 여유는 찾아볼 수가 없어서 옷을 좀 줄여야 되겠어요. 사실 저런 봄 청자켓, 체크 자켓들 같은 거는 입어보지도 않고 벌써 여름이 와버렸네요. 여기는 이제 음, 잘 입지 않는, 걸기에는 좀 위험한 그런 원피스나 이런 종류들의 옷을 넣어뒀고요. 여기는 이제 골프 양말이랑 그 벨트 같은 것들 넣어뒀어요. 이게 좀 맛이 갔어요. 여기는 그냥 캡이나 햇 그리고 막 모자 같은 것들 넣어뒀고 벨트나 뭐 이런 트렌치코트, 벨트들, 가방끈들 다 한 곳에 이렇게 모아뒀어요. 얘는 왜 여기 탈출해 있지? 아, 저기도 있네. 좀 들어가.
닫아졌다. 훨씬 깔끔하죠? 오늘은 이렇게 제 겨울옷 정리하는 영사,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계절마다 이렇게 옷 정리를 한 번씩 해줘야 필요 없는 것들을 파악해서 좀 버릴 건 버리고 나눔할 건 나눔하고 해서 깔끔한 옷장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저희가 사기는 많이 사는데 입지 않고 또 그거를 내보내지 않다, 보, 않다 보면은 계속 쓸모없는 옷들만 많이 쌓여져서 옷장이 미어 터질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